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십 년을 젊어지기 위해 해야 하는 생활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선크림을 자주 바르되 빠진곳이 없게 하기. 이. 클렌징을 아침, 저녁으로 다르게 해주기. 삼. 얼굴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해주기. 사. 노화 유발하는 음식 피하기. 오. 항산화 영양제 잘 챙겨 먹기. 육. 보습제 종류를 줄이고 자주 발라주기. 칠. 샤워 짧게 하기. 팔. 수분 섭취 증가하기. 구. 얼굴 표면 온도를 낮춰주기. 십. 얼굴에 마찰 자극 주지 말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선크림을 자주 바르되 빠진곳이 없게 바르기인데, 이 선크림의 차단 지수는 피부에 선크림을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의 양, 손가락 두 마디에 가득 차게 발랐을 때를 말하는 것인데, 그렇게 바르는 사람 없죠. 자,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발랐을 때를 기준으로 하면 대략 한 세네 시간마다 덧발라줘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색소 침착이 잘 생기는 뭐 눈 주변, 뭐 눈꺼풀 위쪽까지 빠짐없이 발라줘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목이랑 이 뒷목을 안 바르는 분들이 계신데, 자, 이 뒷목과 목까지 다 발라주고 남아있는 것으로는 이렇게 손등까지 꼭 발라줍니다. 자, 두 번째는 클렌징을 아침, 저녁 다르게 해주기입니다. 저녁 세안과 아침 세안을 나눠서 살펴보면, 자, 첫 번째 저녁 세안을 할 때는 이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이 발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커버력이 있는 화장품들은 기본적으로 오일 베이스입니다. 자, 그러므로 제대로 된 클렌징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모공 안쪽에 껴서 트러블을 유발하고 피부에 부착되어서 지속적인 자극이 되므로 이중 세안이 필요한데, 클렌징 오일을 통해서 일 차 세안을 하고 이 차 세안을 폼 클렌저로 마무리하는 것을 제가 꼭 강조합니다. 자, 선크림만 발랐을 경우 선크림 성분, 특히 무기자차의 경우 제품에 따라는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단일 세안으로 잘 닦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영상에서 막 이중 세안하세요 하는 경우가 있죠. 자, 요즘 선크림은 매일 바르시죠. 자, 매일마다 이중 세안을 하게 된다면 한 일, 이 주 정도는 당연히 뭐 아주 잘 닦이고 뭐 트러블도 좀 준 것 같이 느끼지만 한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지나다 보면 피부 장벽이 서서히 무너지면서 피부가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실제로 저도 이 선크림을 잘 닦는다는 입장에서만 따지면 무조건 이중 세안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우리가 매일마다 이중 세안을 하면 피부 장벽이 그냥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전 단일 세안으로 이 닦일 만한 선크림, 그리고 닦여질 만한 폼 클렌저를 선택을 하라고 꼭 강조를 합니다. 자, 햇빛이 뜨거운 곳에 노출되는 곳, 야외 운동 등이 아니라 뭐 주로 실내나 그림자가 있는 곳에 있는 분들은 입자가 너무 막 뻑뻑해서 잘 안 닦이는 선크림을 좀 피하고, 단일 세안 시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일반 세안제를 사용을 해서 세정력을 어느 정도 높이는 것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자, 그리고 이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닦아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중 세안이 들어가는 분들은 집에서만 계실 때는 이게 물 세안만 해서 피부에 회복될 시간을 주시면 닦을 때는 확실히 닦여지게 하고 피부 장벽의 손상은 최대한 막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아침 세안 때는 피부에 이런 메이크업이나 뭐 선크림 제품들이 발라진 상태가 아니잖아요. 자, 저녁에 깔끔하게 지워졌다면 첫 번째, 피부가 이렇게 극도로 예민한 사람의 경우에는 물 세안만 해줘도 괜찮고, 두 번째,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 약산성 세안제나 뭐 일반 세안제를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얼굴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해주기입니다. 우리 얼굴 뼈 위에는 뭐 피부, 지방, 근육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피부, 지방만 처진다고 생각을 해서 각종 리프팅 장비들도 이 부위를 타겟으로 합니다. 자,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얼굴의 근육이 위축이 되고 힘이 약해지면서 얼굴형이 변하게 되기 때문에 얼굴의 근육을 운동을 시켜주면 얼굴의 노화로 생기는 이 변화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두 개의 운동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윗입술 코에 붙이기 운동입니다. 자, 나이가 들수록 인중이 길어져 보이고 입술이 구강구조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가늘어져 보입니다. 자, 윗입술을 이렇게 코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운동. 이런 식으로 하면 첫 번째, 윗입술 콧방울 올림근과 윗입술 올림근을 발달하게 되어서 인중이 많이 짧아 보이게 되고 어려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광대 승천 운동입니다. 얼굴의 중간 부위의 근육이 퇴화가 되게 되면 눈 밑 쪽이 더 꺼져 보이게 되고 무뚝뚝해 보이므로 중간 부위의 근육을 강화시켜 줌으로써 앞광대의 볼륨도 살짝 살아날 수가 있고 인상도 좋아 보이게 됩니다. 자, 방법은 이 광대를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웃는 표정을 반복적으로 해주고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수초 이상 버텨주는 것을 하는 것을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네 번째는 노화를 유발하는 음식 피하기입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로는 흰 설탕이나 캔디, 과자, 탄산음료 등의 이 액상과당이 들어있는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당화 반응은 당이 우리 몸의 단백질이나 지질의 비효소적인 과정에 의해 공유결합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때 생성되는 당화물질은 몸에 축적이 되게 되고 산화 스트레스와 함께 이 노화에 관련된 질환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이 피부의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에도 이러한 포도당과 과당이 공유결합되는 이 당화 현상이 발생하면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이 탄력과 수축력, 탄성이 감소하게 되어서 노화가 더 진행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튀기거나 오븐에 구운 음식이 노화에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 당과 단백질, 지방을 백이십 도의 이상의 온도에서 요리를 한다거나 낮은 온도로 오랜 시간 요리를 할 때 이러한 당화물질이 발생되는데, 이러한 당화물질, 우리가 당독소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 고농도로 들어있는 식품에는 뭐 도넛, 구운 갈색 빵, 바비큐된 고기, 닭튀김, 뭐 콜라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동일한 재료라도 조리 방법에 따라서 당화물질의 생성률이 달라지게 되는데, 데치거나 이 끓이는 경우보다도 고온의 오븐에서 굽거나 튀기는 경우에서 이 수십에서 수백 배의 당화물질이 올라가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항산화 영양제 잘 챙겨 먹기입니다. 우리 몸은 활성산소에 의해서 몸이 산화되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해서 항산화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때 대표적인 체내 항산화 물질에 글루타치온이 있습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글루타치온은 몸 전체에서는 첫 번째 항산화 효과, 여기는 뭐 심혈관 질환이나 알츠하이머 예방 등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해독작용, 중금속이나 우리 술 같은 거 드셨을 때 이 해독 작용이 있고요. 세 번째는 면역 효과 등이 있는데, 이 피부에서도 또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티에이징, 활성산소를 막아주니까 당연히 항노화 효과가 있고, 두 번째는 피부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이 먹는 형태는 다양한 것들이 개발되었지만 liposomal 글루타치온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 형태로 생각이 되고, 이 흡수를 돕기 위해서는 비타민 B와 C, E 그리고 셀레늄 등이 같이 포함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여섯 번째는 보습제의 종류를 줄이고 자주 발라주기입니다. 보습제는 여러 종류를 바르는 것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 보습제의 뒷면을 보면 전성분표에 기본적으로 한 사십에서 오십 가지 정도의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피부에 닿는 성분들의 종류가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피부에 엘러지가 생길 가능성도 높아지고 모공을 막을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첫 번째는 화장품의 개수를 줄이되, 두 번째는 똘똘한 제품을 선택을 해서, 세 번째 자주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곱 번째는 샤워를 짧게 하기입니다. 피부의 이 뜨거운 증기는 홍조를 악화시키고 이 피부 장벽을 약하게 합니다. 제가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께 뜨거운 증기 피하세요 라고 설명드리면 다들 막 사우나 반신욕 하지 말라고만 알고 계신데, 사실 매일마다 뜨거운 증기를 아주 손쉽게 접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샤워입니다. 우리가 샤워를 할 때 화장실의 거울에 김이 서릴 때까지 샤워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최대한 짧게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즉, 첫 번째, 샤워할 때는 미지근한 미온수로 씻고, 두 번째는 오 분 정도로 최대한 빨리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합니다. 자, 여덟 번째는 수분 섭취 증가하기입니다. 화장품은 피부로 막 침투해서 에이치 투오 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을 이렇게 끌어당겨서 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것이므로 내 피부 자체의 수분이 너무 없는 경우 보습제만 여러 겹으로 바른다고 피부가 촉촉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 자체의 공급을 증가시켜야 하는데, 자, 최근 연구에서는 물을 하루에 한 일 점 오에서 한 이 리터 정도 추가로 마셨을 때 피부층의 수분 함유량이 통계학적으로 유의하게 증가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자, 아홉 번째는 얼굴의 표면 온도를 낮춰주기입니다. 우리 외부에서 운동을 한다거나 막 햇빛을 많이 쬐주는 경우에 이 혈관 확장이 되어서 홍조도 악화되고 또 피부 표면도 햇빛에 의한 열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피부 표면의 온도를 이렇게 낮춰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더울 때 제가 강조드리는 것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운동 시에 이렇게 선풍기 등으로 표면에 있는 열을 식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홍조가 있는 환자분들이 운동을 할 때 집에서 러닝이나 뭐 등산을 하시는 분들 휴대용 선풍기를 꼭 얼굴 쪽으로 꼭 갖다 대서 얼굴의 표면 온도를 식혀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수분팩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방법은 간단한데 이 생리식염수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화장솜에 그냥 적신 다음에 얼굴에 여러 개를 이렇게 해서 이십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올려놓으면 얼굴 표면에 열이 많이 증가되었을 때 효과적으로 열을 식힐 수가 있습니다. 자, 열 번째는 얼굴에 마찰, 자극 주지 말기입니다. 얼굴에 마찰해주는 행동은 피부과학적으로 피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자, 이는 첫 번째, 피부 장벽을 약화시켜서 피부를 예민하게 하고 홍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미는 피부의 이러한 미세한 염증 반응들로도 악화되므로 최대한 이렇게 문지르지 말라는 것인데, 이미 이건 피부과 논문에서 여럿 밝혀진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이 모공까지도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계나 손으로 불필요한 자극을 주는 것은 이 모공을 자극해서 모낭염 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셀피부과 대표원장, 더셀랩 화장품 대표 심현철이었습니다. 끝!